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자, 현재 금요일장 열 시 십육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홉 시부터 시초가 매매 진행한 이후에 이차전지와 코스피, 코스닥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다가 현재 썸에이지의 변동성을 보고 급하게 녹화 방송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다시피 현재 썸에이지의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에 다음 주다 보니까 금요일부터 탄력을 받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 시작하자마자 십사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었고, 현재는 개인들만 물량을 던지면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장 마감이 어떻게 끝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오랜 기간 기다려왔잖아요. 다음 주 일정이 다가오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물량 절대로 넘겨주셔서는 안 될 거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정 맞춰 주가 치고 올라갔었다가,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 일정 맞춰 주가 치고 올라가는 것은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좋은 내용들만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썸에이지의 단편적인 부분들, 최근에 가장 질문을 많이 해주셨던 작전 코인과 연루가 되어 있는 것이 아닌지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짚고 넘어갈 생각입니다. 전문가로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내용만 말씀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미리미리 알고 포트를 구성을 하셔야 된다. 대응 방법까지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다 보니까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마음 아픈 얘기일 수도 있겠는데 배척하지 마시고요. 받아들여야 길도 눈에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해결 방법까지 제가 확실하게 안내를 드릴 거기 때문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썸에이지 같은 경우에는요, 과거에 영웅이라는 게임으로 히트를 쳤었던 게임 플랫폼 회사죠. 최근에 많은 게임 플랫폼 회사들이 게임 아이템을 엔에프티로 만든다라거나 게임 내 경제 시스템을 가상화폐로 구축을 하면서 새로운 수익 모델을 내기 위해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지금까지 단 한 기업도 성공을 했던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단기 순손실이 이십이 년도에는 이백십사억 원, 이십삼 년도에는 백이십사억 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육십억 원의 손실을 내고 있었기 때문에 매출이 점진적으로 늘어나기는 합니다만 전체적인 손실폭이 굉장히 크죠. 영업이익률과 순수이익률, 자본유보율 등이 굉장히 낮은 기업입니다. 자, 최근에 재무적 압박을 받고 있는 많은 코스닥 기업들이 본업과 연관성이 낮고 고위험 자산인 암호화폐 사업에 너도나도 뛰어들고 있거든요. 대표적인 사례로 과거에 지오릿 에너지, 앱트뉴로사이언스라는 기업명으로 변경한 바이오 기업이 있었는데, 여러분들 뜬금없이 바이오 기업이 가상화폐 신사업을 한다? 코인 관련 투자를 한다? 뭔가 이상하시잖아요. 부정적으로만 바라보신다면 테마주로 인해서 주가를 부양한 이후에 전환사채를 발행하면서 주주들의 돈만 빨아먹고 빠지는 방식으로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썸에이지는 이 부분에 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짚어볼 필요가 있겠죠. 자, 과거 이 년 전에 루데나 프로토콜이라고 했었던 코인이 하나 있었습니다. 게임 관련된 코인인데 제이티비씨 토일 드라마 대행사에 제작 지원이 들어갔었고요. 신성한 이혼에도 제작 지원이 들어갔었습니다. 손나은 씨가 주연으로 나왔었고 조승우 씨가 조연으로 나왔던 드라마였는데 시청률도 꽤나 나왔다라고 하죠. 실제로 우리나라 코인 거래소인 코인원에 상장이 되어 있었고 현재는 상장 폐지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작년 글이네요. 대규모 단체 고소가 진행 중에 있는데 이천 원짜리 코인이 lock-up 물량이 해제가 되자마자 단 하루 만에 이 원까지 빠지는 말도 안 되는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자, 제가 이 년 전 작전 코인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왜 말씀을 드리냐면, 실제 썸에이지 같은 경우에는 게임 중에서도 알피지 게임의 주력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이 알피지 게임을 쉽게 말씀을 드린다면 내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사냥을 한다든가 몬스터를 잡고 좋은 아이템을 만들고 내 무기를 업그레이드하고 이러면서 내 캐릭터를 점차 점차 성장시키는 게임을 알피지 게임이라고 하는데, 요즘 이 게임의 아이템 하나가 백만 원, 천만 원, 억 단위까지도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최근 판례를 살펴보시자라면 이런 게임적 재화가 가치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실제 재산으로 인정을 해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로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긍정적으로 판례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죠. 자, 아무튼 이런 아이템도 굉장히 비싼데 내가 사냥을 하고 벌었던 돈, 좋은 아이템을 만들어서 벌었던 게임적 재화를 코인으로 바꿔준다? 내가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 이거 얘기만 들어도 정말 그럴싸하고 우리가 코인한테 바랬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 아닌가요? 현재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내용들이 이 년 전 루데나 프로토콜이 진행했었던 신사업에 관한 얘기고, 썸에이지가 이번에 코인 관련해서 진행하고 있는 신사업의 내용과 거의 유사합니다. 아니, 완벽하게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렇다라고 제가 이 썸에이지가 무조건 작전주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이런 식으로도 흘러갔던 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알고 대비를 하면 될 것 같다, 포트를 다른 관점에서 구성을 해봐야 될 것 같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겠죠. 그럼 너는 왜 생방송에서 그렇게 자신있게 썸에이지를 추천 종목으로 안내를 했는지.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코인 관련된 것들로 인해서 실질적인 매출 수혜를 입을 수 있다? 사실상 쉽지는 않을 겁니다. 아직까지 미국도 코인 관련해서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차트라든가 일정 기반으로 트레이딩 정도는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만 장기간으로 가져가기에는 사실상 부담스러운 섹터인 것도 사실이거든요. 하지만 썸에이지 같은 경우에는 오일날 임시주총을 열어서 정관의 블록체인, 가상화폐 투자업을 신사업으로 추가한다라고 밝혔었고, 이때 당시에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을 명확하게 내놓았기 때문에 앞으로 신사업이 어떻게 진행될지 결과 발표라든가 매출 같은 것들은 지금은 신경 쓰지 않을 것이다. 왜? 이러한 것들은 어느 정도 진행되는 양상을 보고 나서 고민을 해봐도 늦지 않은 거기 때문에 현재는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다는 장점이 있고, 현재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뭐만 가져간다? 기대감만 수익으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 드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 천 원도 오백 원도 아닌 이백오십 원에서 시작을 해서 이 주 만에 팔백 원까지 치고 올라갔었다가 현재는 오백 원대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이 변동성이 큰 종목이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그냥 넘어가실 수 있으시겠어요? 저는 아까워서 절대로 못 넘어가거든요. 우리가 욕심만 버리고 일정 따라 들어오는 수급들만 주머니로 챙겨갈 수 있다라면 이마만큼 좋은 종목이 없습니다. 하지만 앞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차트도 점상치고 올라갔을 때 수급들 잠잠하다가 오히려 물량들 던지기 시작했을 때 수급이 들어오는 꼴을 볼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점상치고 올라갔었을 때는 수급들 안 들어오죠. 오히려 물량 던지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물량들 받아갑니다. 우리가 평범하게 보고 있는 차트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 의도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절대 욕심 부리면 안 되는 차트. 자, 우리가 애정으로 매매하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 가족분들 중에 썸에이지의 고위 간부 계신가요? 없으시잖아. 우리는 명확하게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모든 종목을 똑같은 포트로 진행을 하시면 안 돼요. 기대감으로 올라간다라는 건 선반영으로 올라간다라는 거고, 이 선반영은 결국에는 거품가를 끼고 올라간다라는 건데 변동성이 크다라는 거야. 수익률이 큰 만큼 리스크 자체가 크다라는 거를 인지를 해야 되는데 다 똑같이 매매 그래놓고 고점에 물려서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주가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간다라면 장기 투자라는 핑계 뒤에 숨어서 좋은 기사만 보고 스스로를 합리화한다고요. 자, 최근에 케이팝 데몬헌터스 관련해서 썸에이지의 언급이 있었지만 실제로 썸에이지가 초기 투자자로 참여했던 건 사실이고요. 더 블랙레이블이 현재 상당한 규모로 커졌기 때문에 실제 코스닥에 상장만 한다라면 관련주로 썸에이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지만 여러분들 이러한 것들은 부가적인 기대감이잖아요. 썸에이지가 직접 움직이는 게 아니라 금리가 인하될 것 같으니까 바이오 종목이 수혜를 볼 수 있을 것 같다. 반도체 시장이 회복하고 있으니까 전력 설비주들이 다시 한번 일어설 것 같다. 후판 가격이 상승을 했으니 조선주의 슈퍼사이클이 다시 한번 돌아올 것 같다. 이러한 직접적인 내용이 아니라 부가적인 내용들이잖아요. 이러한 것들은 서비스로 여러분들이 보너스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자그마한 호재 하나에 여러분들이 종목을 질질 끌고 갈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아무튼 약속드렸던 대로 이 차 매도가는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드리면서 제가 피디에프 파일 준비를 했죠. 내일 아침 아홉 시부터 주말 같은 경우에는 시초가 매매를 진행하지 않기 때문에 종목 분석을 중점적으로 달아드립니다. 지금까지 썸에이지에 관한 모든 내용들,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을 정리를 해놨고, 썸에이지뿐만 아니라 비슷한 종목들 가져와서 비교 분석까지 해드렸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토요일, 일요일 아침 아홉 시부터 라이브 방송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지 않으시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썸에이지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테니까 일정 맞춰서 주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것은 기정사실인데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매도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지시게 됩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를 드린 만큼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썸에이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종목들보다 더더욱이 욕심 부리지 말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여나 고점에 물리게 된다라면 복구하는데 굉장히 오랜 기간이 걸릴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에요. 과거 차트 땡겨서 보시자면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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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르르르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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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르르르 뜯어보면 뜯어볼수록 탐탁치 않은 종목인 거 사실이지만 우리는 애정으로 매매하는 거 아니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종목들 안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이유와 근거가 명확하다라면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데 우리는 이 일정의 수급들 기대감만 챙겨가는 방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 자, 실시간 생방송 지금 같이 진행하고 있지만 녹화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썸에이지 주주분들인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썸에이지 문자 보내주셔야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왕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영상 시청하셨다라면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바이오 기업의 주가 흐름이 심상치가 않기 때문에 분석해드릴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썸에이지 녹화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고요. 현재 썸에이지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내용적인 관점보다는 수익적인 관점에 포커스를 맞춰두고 종목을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다라는 거 정리해드리면서 녹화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현대로템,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현대로템 매수가가 사만 팔천삼백오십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이십만 사천 원, 이십만 사천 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삼백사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무려 백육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줬었을 때 이만 사천삼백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서 지금 육만 삼천오백 원, 육만 삼천오백 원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젬백스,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칠만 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만 원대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육백육십삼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들은 제가 잘랐습니다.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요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꼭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는 거고, 중장기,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십 퍼센트씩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